그러니까 선면제 각일 거야.
왼쪽으로 갔다.
쟤들 신속 썼다.
왼쪽으로.
얘 계속 썼어.
이세. 가자. 일부터 보자.
나 오른쪽으로 빠진다.
일부터 가자. 일부터 가자. 고. 고.
진노?
진노다?
이제 썼어.
일부터 봐. 일부터 봐.
어.
일, 삼 가. 일, 삼 봐. 일, 삼 봐.
한 번 뒷변이야?
일, 삼.
나 소부 좀.
삼 가, 삼 가, 삼 가, 삼 가.
누가 들어가, 누가
나 죽었다.
삼 가는 중.
들어가.
삼 봐. 나다. 나 죽었어. 불러줘.
삼 들었어?
찍었어. 내가 너 찍었어.
삼.
봐, 나머지 돈.
야, 이 일 번 일어났어.
삼.
삼 마차.
어, 그걸 넉백 안 돼.
야, 얘 다 풀렸다.
일부터. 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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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. 폭.
수폭, 수폭.
일 가는 중.
나는 나만, 나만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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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
방,
저항했네.
육, 육, 육.
가는 중, 육 가는 중.
사, 사, 오. 순서대로 가자.
사, 사. 사 강결.
이 번 위에 있다.
오케이. 나 오 가는 중.
오 번, 오 번 시간이야.
아이, 개새끼들 그만 때려.
아, 신약?
사부터 보자.
사 번, 사 번.
사부터 봐. 사부터 봐. 사부터 봐. 사부터 봐. 오 봐.
야, 내가 소부하고 있어.
강결, 오 강결.
오케이, 오케이. 이 번 살아 들어갔어.
승조가 빨리.
잡고 올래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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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승조 가자. 승조 가자. 승조가. 나야, 나야, 나야. 살려줘봐. 승조가, 승조가. 사 번.
공절. 아, 끊겼구나.
사 번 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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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일 봐. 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.
나 너 빼, 나 너 빼.
일 가는 중.
아, 아. 오 번 속박.
삼 번 불사야, 삼 번 불사야.
삼 가자. 삼 가자. 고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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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사 번, 사 번, 사 번.
삼 가자. 고.
오케이, 삼, 삼, 삼.
이 번 절망 못 쳤다. 아. 야, 나, 나한테 붙어.
나 너 빼, 나 너 빼.
일 봐. 일 봐.
일, 오케이.
내가 소부하고 있어, 내가 소부하고 있어.
내가 위에서
오 봐 가자. 아, 사 가자. 사 가자.
아, 너 빨라.
사 가자. 사 가자.
삼 소부한다?
어.
얘들, 얘들 치우 충이 없어.
오케이.
지금 불사도 없어.
나 돌고 있어. 이거 사 번 가봐. 사 번 가봐. 계속 가봐. 사 번 가봐.
아, 호버 미친 빨려. 아.
공절.
삼 번 방방이야, 삼 번 방방이야.
일 번 일어났다.
야, 굴렀어,
나이스.
아,
사부터 가.
굴렀어, 굴렀어.
사부터 가.
나이스. 다 가는 중.
사, 오 봐. 사, 오 봐.
그 다음에 한 번 굴려, 굴려놓을게.
어, 씨발, 만화 존나 없네.
한 번 봐야 돼.
이 봐.
아, 나 수도, 수도, 씨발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풀어줄게.
내 영동 깔아놨어, 한번.
오케이.
삼 번.
일 번 수도도 맞춰. 일 번 그냥 때?
빠질 거야. 어.
들어가자. 하나, 둘, 셋. 들어와. 일 찍고 들어와봐. 일 찍고 들어와봐. 사 가자. 사 가자. 고. 삼, 삼 그대로 삼 그대로 삼.
일 번 속박이야. 일 번 풀렸다.
삼 넉백.
나이스. 일.
공절.
일 가봐. 나이스.
이 번 안 굴렀다.
나 오 갈게.
나 오 갈 거야.
이 번 육 구 넣어놓고 절망도 넣어놨어.
이 번, 이 번 육구야. 이 번 천발에. 이 번 충즈.
육 갈게.
연결도 들어가야 돼.
이 번 방전이다! 아.
우리가 들어가자. 하나, 둘.
너, 저, 이거 나 저기 정, 정면에 벽으로 붙어.
가자. 육 가. 육 가, 육 가, 육 가, 육 가.
어?
폭이다.
치우 재웠어?
아, 나 자. 나 자.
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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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봐.
바로 일, 바로 일 봐. 바로 일 봐.
사 번 육 구?
오케이.
일 봐.
나 공절?
일 들었어, 일 들었어.
나이스.
아, 씨발.
바로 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 삼 가자.
나, 나, 나 공절 안 돼.
뭐야.
삼 뛰었어, 삼 뛰었어.
다 뛰었다. 사가.
뭐야?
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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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가.
뭐야?
이 번 뭐야?
이 충이 없어.
삼.
오 번 진박 빠졌고.
음. 날강 모르겠으니까 아무나 잡아.
신속 꼈다, 신속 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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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, 둘, 셋, 고. 오 번 봐, 오 번 봐.
아, 씨발, 잘못 때렸어.
야, 나 발목 좀, 발목 좀.
아, 멀다.
아.
내가 서보.
오 마무리 일.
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, 일 봐. 삼 가, 삼 가, 그대로 삼 가. 버리자, 이 가자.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이,
육 번 컷이야, 육 번 컷이야.
응,
한 명 떨어졌다.
오케이.
그러니까.
이, 이 잡았어.
쟤들 수폭 있다, 수폭 있어.
사 일 삼 가자. 사 일 삼 가자.
오케이.
치보 썼다, 치우, 치보야, 치우, 치보야.
우리가 들어가자. 우리가 들어가자. 하나, 둘, 셋, 고. 사 찍고 들어가고. 사, 고.
공절? 아, 나 영동?
일 번 상체 빠졌다.
삼 봐, 삼 봐, 삼 봐,
우리
아.
삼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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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봐.
낙하거든?
이 가는 중, 삼, 일.
일 가자. 음.
소부하고 있어.
아, 결박도
둘 다 들어갈 듯. 아, 제발. 안 들어갔다.
일 발목.
철갑이야, 이거 풀, 끝나거든, 이제.
아, 나 떴다.
기다려봐.
오 봐, 오 봐.
이게 수비 들어갔어, 봐봐.
나 자부대, 자부대, 자부대.
오 봐.
어, 자부 안 되네?
바로 육 보자, 육 보자, 육 보자, 육 보자, 육 보자, 육 봐, 육 봐.
오, 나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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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 그냥 타고 올게.
음.
어. 근데 쟤들 전략 바꿨다. 호범이 낙간다.
육 일 가자, 육 일 가자, 육 일 가자.
대비해야 돼.
받았다.
하나, 둘, 셋, 육 찍고 들어와, 육 찍고 들어와, 육 찍고 들어가,
아,
수폭이야.
육 찍고 들어와.
수폭이야. 나만 맞아, 나만.
치유 된다, 치유.
폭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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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아, 나 씹혔다.
아, 이거 종이가 안 들어갔다. 이거 그게 안 들어갔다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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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가는 중,
나 자부대, 자부대, 자부대.
치유 재워놨어?
공절, 아.
나이스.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일 다이.
아, 뒤졌어.
사 봐, 사 봐, 사 봐, 사 봐, 사 봐, 사 봐.
치유 다시 재우는 중.
어, 사 봐.
오케이.
어, 쏘리, 내가 꼈어. 그냥 사 봐.
아, 한 대.
오케이, 오 봐.
나이스.
삼 번 축이 없어. 삼 번 한번 가보던가.
어, 삼 갈게, 삼 갈게, 이제.
삼 가자. 나, 나 오 볼게.
오 번 단제야, 오 번 단제야.
뛰어내렸어.
오 간결.
하나, 둘, 셋, 고.
아, 진막이다.
오 가자, 오 가자. 오 가, 오 가, 오 가, 오 가, 오 가.
이거 나 악공절에 정령. 한 번 즉변이야.
나이스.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 굴러온 거, 굴러온 거 가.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.
한 번 초도도 마차고.
삼 번 봐줄게, 내가.
뒤에 일 봐줘요, 일.
나, 나 다.
어, 봐줄게, 봐줄게.
이번 성광이야, 이번 성광이야.
이, 이 번. 이 번 가는 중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왜 일어났어, 지금 생각해.
일 가는 중.
성광, 아, 한손 있었어.
육 번 가자. 사 번 진박 빠졌고.
얘네 이번에 수폭 있지 않아?
우리가 들어가자. 하나, 둘, 셋, 가자. 사고.
나 발목. 나 악공절.
나이스.
아, 이거, 이거 치우 골랐다. 일 번 죽여라.
일.
내가 어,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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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
내가 서보, 내가.
일부터 가, 일부터,
소개,
일, 일, 일.
일부터.
소개, 소개, 소개.
일 가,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.
일 잡았어, 일 잡았어.
일 호 이가 일 호 이. 한 번 나 영절 중이고.
육 번부터 가면 될 듯.
음, 육부터 갈게. 육부터 갈게, 육부터.
잠깐 못 감. 결박 좀. 가요.
어, 있어.
나 다발목?
쟤네도 있어.
오 번 생자 없어. 오 번 생자 없어.
다 잔다.
네. 어, 야, 야.
왼쪽 다 자거든, 왼쪽 자거든?
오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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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봐. 나이스. 바로 사가, 바로 사가, 바로 사가, 바로 사가.
나 깜짝. 나 옆으로 뛰는 중? 후딱후딱 하는 중.
한 번 더 넉백?
오케이.
나 너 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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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죽었다.
다 들게, 다 들게.
소부해줄게. 내가 소부할게.
일
삼 가자.
힐,
갈게.
삼 가면 돼.
아, 끊겼어.
힐해도 되나? 육 번이 낮친다. 육 번 속박이야.
음. 삼 바로, 바로 가봐.
뭐가, 지금 뭐 가는 거야?
풀렸다.
삼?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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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, 삼.
어. 삼 잡았.
일 가자.
없어.
오케이.
이 가면 되고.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.
움직이면 해줄게. 움직이면 해줄게.
육 못 잡았어.
안에
육 못 잡았어.
기다려봐.
아, 야, 나 튕겼어.
오 초, 나 신속 오 초 남았거든?
나 튕겼어. 나 튕겼어.
어?
어?
됐다.
튕겼어, 튕겼어.
오부터 가자, 오부터. 오부터 가자, 오부터. 아, 오부터 가보자, 오부터 가보자.
나 그냥 악공절이야.
이거 나야?
한 번 맡아.
삼 가자, 그럼 삼 가자.
한 번 지평까지 들어갔거든? 나 공절?
삼 잡았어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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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, 나.
뭐야, 내가 속은 신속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 번.
일.
일 번 중에 빠졌어.
야, 이거 성수야, 이거. 나 공절 없어.
이거 우리 한 명이 없어가지고 그래.
안 들어가.
아, 환영이.
치유도 일어나 있고, 불사 빠졌다.
나 그냥 떨어져, 떨어져. 나 앞에 도시야. 사 가자, 사 가자, 사 가자, 사 가자.
이거 치보야.
사.
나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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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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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공절.
응.
삼 번 안 고른다.
잡아, 잡아.
응.
삼 번 맡아.
삼, 삼 보자, 삼 보자. 삼 넉백.
삼 번, 삼 번. 보면 돼, 보면 돼.
죽여야 돼.
영동이야. 봐봐, 봐봐, 봐봐. 일 번 봐, 그다음.
삼 넉백. 일부터, 일부터. 한 차례대로.
잡아줘?
이 번.
안
그다음 이 번. 나 사 번 공절 중.
이 번 천벌이야, 이 번 천벌이야.
아, 나.
일은 잡았어. 이 가보자, 이거.
사 번 성강이고.
나 이거
이. 이 가는 중.
육 번, 오 번 대역비 방역 뛰지 말아봐.
네. 이 뛰었어, 이 뛰었어. 이 마무리. 사.
사, 사, 사.
아,
사 간결.
오 번 깬다, 이제.
오.
나 충에 없어.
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
근데 이게 왜?
육.
오빠 이거 부활 안 할게요.
음,
희연아, 너 스킬 얼마나 있어?
딜리 빨았어.
나 있는데 너 거만 신, 창가 빼고 써봐.
오부터 가자, 오.
나 그냥 가운데, 아, 나 공절이 안 된다. 이겼나?
오. 오 한 대만, 오 한 대만. 나이스, 사.
어, 너 뭐야?
삼, 삼,
없냐?
나 죽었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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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또 끊었어?
나 하래다. 나 자살할게. 저기 콩만 남았거든? 나 스킬 쓸 거야.
나 사.
사 번 내면 뭐야.
풀어, 풀어, 풀어.
다 내자야.
다 강결.
방배 수폭 다 잔다, 다 잔다, 다 잔다. 일 번 봐, 일 번 봐.
오케이, 일부터.
이거 공절 굴러간다?
일 넉백.
굴렀어.
다 들어갔다. 공을 다 들어갔다. 일 번부터 보고.
어, 나 이거 속박 좀.
미안, 미안, 미안.
일 뛰었어.
그 다음에 이.
이.
한 번 한 번 더 해줘.
이 잡고 삼 번 봐, 육 번, 오 번 재운다.
네.
삼 번 영절이야.
한 번 영자 해줘.
아, 야, 나 영절 끊겼어.
이 마무리. 삼.
삼 번 영절 끊겼어. 삼 번 봐야 돼.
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.
죽여야 돼. 야, 나 찍어줘라.
소부하는 중.
아.
내가 찍었어. 내가 찍었어. 내가 찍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.
한번 풀어줄게. 사 번 성강이야.
삼 안 될 것 같.
사 번 성강이야.
삼 갔어, 삼 갔어, 삼 갔어. 오 가자, 오 가자, 오 가자, 오 가자.
나 죽었어.
오 발배.
일 번
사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어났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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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, 오케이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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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.
아, 일. 아, 계속 한 번만.
삼 번 일어나 있거든. 일 번 잡아야 돼.
일 잡았어, 삼.
오케이. 삼.
아, 넉백.
버텨봐. 상황 들어간다.
걸어나, 걸어 나올게.
아, 쟤네 온다. 계속 온다.
아, 쟤들 이용장치 있구나.
이거 그냥 시간만 버텨보자, 시간만. 내가 그냥 삼 계속 괴롭혀.
쟤네 졌어.
쟤들 저거 못 먹구나.
내가 그냥 불면서.
천적기 탈진, 아, 아래만 안 가던데?
이겼어. 이거 우리가 이겼어. 우리가 안 먹었잖아, 지금.
이겼어, 이겼어.